신경 쓰면 안 될 이거. 뭐 학생들 말고는 안 보는데. 자, 뭐 하기 위해서 이 make는 항상 사역 동사예요. 그래서 목적어 나오고 여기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쓰이는 거예요. 뭘 하도록? 이게 work가 작동하다야. 이 시스템이 작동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나는 뭘 했다? 작은 선 없는 서킷, 뭐예요? 회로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어떤 회로냐면 with 약간의 thin, 가는 필름, 센서까지. attached는 pp예요. 그것에 연결된 thin, 가는 필름 센서를, 필름 여기서 막, 센서, 감지기를 뭐예요? wireless, 무선, 작은 무선의 회로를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This circuit, 이 회로는 is planted. 어떻게 된다? plant가 여기서는 설치하다가 되는 거야. 원래 심다인데 이 회로가 심어졌다, 설치되어졌던 거예요. 어디에? Sock and shoe. 어디에요? 양말이나 신발에 planted, 심어진다, 설치되는 거예요. When 그 환자가 뭐하면 step out of the bed, 그 침대 바깥으로 나갈 때 뭐가 그 압력이 그 시스템으로 하여금 보내도록 하는 거야. 일반 동사 cause라는 일반 동사는 보어 자리에 뭐다? to부정사가 오는 거예요. 그 압력이 시스템으로 하여금 send an alert, 뭐예요? 경고음. 경고음을 뭐 하게 된다? 내게 하는 거예요. 알람을 보내게 하는 거죠. 누구에게? To smartphone application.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에다가 알람을 보내게 하는 거죠. 어떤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명사 다음에 that, 내가 프로그램한, 프로그램한 뒤에 목적어가 없죠? 목적어입니다. 당연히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었겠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To my delight. 놀랍게도, 기쁘게도, delight 기쁘게도 그게 어떻게 했다? It works, worked. 그게 작동을 해버린 거예요. 나는 잊을 수가 없어요. How deeply, 얼마나 깊게 moved, 움직이고 어떻게 흥분시켰는지 내 가족과 얼마나 내가 깊이 moved. 여기서 moved는 움직이다 보다 excited와 moved. 이때 moved는 마음이 움직이다 해서 감동받은, 얼마나 감동받았는지 그리고 얼마나 흥분했는지예요. 내 가족과 내가 뭐 했을 월. 자, 그래서 내가 맨날 how는 저 뒤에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땡겨 쓴다 했어요. 이거는 무조건 저 뒤에서 땡겨온 거예요. 원래 문장은 My family and I were moved and excited예요. 여기에 moved and excited가 나온 거야. 근데 그걸 앞으로 땡겨 쓴 거예요. 강조하려고. 얼마나 깊게 뭐예요? 감동받았고 흥분됐는지 내 가족과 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거죠. How 원래는 it is beautiful인데 항상 그렇게 밋밋하게 안 쓰고 beautiful을 땡겼어요. 그래서 how beautiful it is 이렇게 쓰는 것처럼 땡겨 쓴 거예요. moved와 excited를. 그래서 when 우리가 뭐 했을 때, 처음으로 봤을 때 my device 내 장치가 detecting 뭐를? 나의 할아버지의 배회, 이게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배회하다, 할아버지의 배회를 탐지했을 때 내 가족과 내가 얼마나 감동받았고 흥분됐는지 나는 잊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때 saw는 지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기 때문에 얘는 ing가 쓴 거예요. 지각동사라서 ing가 온 거예요. saw는 지각동사, 그래서 ing가 온 겁니다. 당연히 동사 원형도 당연히 되겠죠. 동사 원형도 당연히 됩니다. 수고했어요. 너무 일찍 와서 많이 했다. 열심히 했다. 수고했다. 자, 그래서 다음 at that moment 그 순간, at that moment 그 순간 I was 나는 이제 I was stuck 나는 빠지게 됐는데 어떻게 빠지게 되냐면 by what 전치사 뒤에 명사, 명사절입니다. what 명사절 뒤에 불완전하겠죠? 내가 할 수 있는 do 뒤에 목적어가 없죠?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was stuck 빠지게 된 거예요. Using 뭐를 사용하면서, 이거는 문장이 끝나고 여기까지 문장이 끝났죠? I was stuck이 주절이야. 문장이 끝났기 때문에 여기는 분사구문이죠. 뭘 사용하면서? 내 지식과 기술을 사용하면서 내가 사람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에 의해서 내가 I was stuck 나는 빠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Be stuck by는 근데 여기서 약간 빠지게 됐다, 감명받다. 이거는 의역이 된 겁니다. 원래 stuck은 빠지다 또는 갇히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감명받다, 의역이 된 거예요.
Now 이제 나는 I'm making, 나는 이제 뭘 만드는 중이에요? More sensor, 더 많은 센서를 만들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donate, 기부하려고. 어디에 기부하려고? To nursing homes. 어디에요? 요양원. 누구를 위한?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는 환자들을 위한 요양원에 to donate, 기부하려고 할 뭐예요? 센서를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What I really wanted to tell you. 주어로 쓰인 what 명사절입니다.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것은 원해요. To tell you. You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What 뒤에 불완전하죠? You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여기도 서술형으로 나올 확률이 좀 높거든요. 별표 하나 쳐봅시다. 어떻게 됐냐면 what 쓰고 I가 주어예요. Wanted가 동사야. To tell이 목적어야. 나는 really wanted to tell 이렇게 tell 목적어고 이 목적어 안에서 tell 말하다 you, I, O 너에게 do가 빠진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do. 내가 너에게 말할 뭐예요? 정말로 말하기 원했던 것은 is가 동사고 that인데 이때 that은 똑같은 명사절이에요. What도 명사절이고 that도 명사절인데 이때 what은 tell 뒤에 do가 없었고 that 뒤에는 무조건 완전해야 돼요. Your knowledge and skill, knowledge and skills가 너의 지식과 기술이 whatever they are은 그것들이 무엇이든지 이거는 삽입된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뭐뭐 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이때 whatever를 no matter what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No matter what. 그것들이 무엇이든지 핵심은 여기서 연결돼야 돼요. Your knowledge와 skill이 can be used라는 거죠. Can be used to help. Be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어지다고 조심해야 될 건 be used to ing랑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 Be used to ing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예요. 여기서는 ing가 아닌 거죠. 결국 뭐? That 뒤에 that이 명사절인데 that 뒤에 너의 기술과 지식은 can be used 사용되어 뭐 하는데 help others 다른 사람들을 돕는데 사용되어진다 라는 거죠. 다음 It is exciting 이것은 뭐하다? 흥미롭대요. 뭐 하는 게 상상하는 것이 이 주어, 주어 다시 이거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it이 가주어 그 다음에 to imagine이 진주어. 이것은 흥미롭다라는 거예요.
뭐 하냐면 상상하는 것이 흥미롭다는 거예요. 상상하다 뭐 what would happen, 무엇이 일어날지를 상상하는 것이. imagine의 새끼 여기는 목적어예요. 그래서 what이 쓰인 거고 무엇이 일어날지를 상상하는 것은 흥분된다예요. If 만약 all of us 우리 모두가 were to join in 뭐예요? 참여한다면 to help others 다른 사람을 돕도록 뭐예요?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만약 모든 사람이 join in 참여한다면 what would happen 무엇이 일어날지를 상상하는 게 exciting 흥분된다라는 거예요. With 뭐와 함께 with what we can 우리가 할 수 있는 것과 like to do best 뭐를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다시 what we can 우리가 할 수 있고 and like to do best 뭐한다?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네, 되는 거예요. 그래요? 안녕. 내일 보자.
알겠어요.
내일도 와.
늦게.
오케이. 성 옆에 갔어. 다시 what we can 우리가 할 수 있는 것과 like to do 뭐다? 하기를 좋아하는 것. best 가장 가장 하기를 좋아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과 함께 뭐다? 다른 사람을 돕는데 우리 모두가 참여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상상하는 건 짜릿하다라는 거예요. I don't know. 나는 사실 몰라요. 정확하게. What 목적어입니다. 또. What such a world 이러한 세상이 would look like 어떻게 보일지 나는 정확하게 몰라요. Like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What은 불완전해야 되니까. 나는 정확하게 몰라요. What 이러한 세상이 어떻게 보일지는 모르지만 but I'm certain that 나는 확신합니다. 항상 I'm certain that that이 있는데 여기 that 생략된 거예요. I'm certain that 나는 뭘 확신하냐면 it would be 이것은 much better world 더 나은 세계라는 거죠. 비교급을 수식할 때 much 다 되는데 very만 비교급 수식이 안 됩니다. 훨씬 더 나은 세상이 될 거라는 건 I'm certain 확신한다라는 거예요. 매우 고맙습니다. 이제 시간 내주셔서. 와우. 수고가 많았습니다.